안녕하세요. 를 운영하는 황규붕입니다. 중학교 때 시력이 나빠 안경을 착용하게 되었고, 안경을 통해 사물을 너무 잘 보여 저처럼 시력이 안 좋은 사람에게 안경을 통해 잘 보이고 눈을 편안하게 만드는 안경사 직업이 가져야겠다고 생각돼서 안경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고객이 착용하고 편안한 안경과 고객님의 개개인의 특성에 맞는 편안한 맞춤형 누진 다초점 안경이 있습니다. 선글라스도 종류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한 안경사가 검안, 판매, 가공, 피팅까지 고객님의 불편한 사항을 끝까지 책임지고 운영하는 것이 저의 안경원의 장점입니다. 고객님의 눈을 대신하는 안경이기에 섬세한 시력 검사를 통해 고객님의 편안한 안경을 추구하는 데 저희 안경원의 장점입니다. 고객님께 믿음과 신뢰를 주기 위하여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안경원이 운영하는 것이 저희 철칙입니다. 개개인에게 꼭 맞는 안경을 맞춰 더 나은 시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안경원이 되겠습니다. 많이 찾아주시고 이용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